사, 삼, 이, 일, 땡. 재실행하세요. 어, 들어가지는데요? Let's go. 출발. 뭐야? 시댕. 안돼. 야, 몇에 들고 이백칠에서 다행이다. 얼마 안 남았다. 아, 아 물약 다 먹었구나. 아, 잠시만. 자, 일단 상품 먼저 볼게요. 한번. 이백칠, 이백팔 깨면서. 자, 상품 보겠습니다. 교환. 아, <laughs> 상품 두 개 나왔네요. 아칠루트, 세피라, 소환팩. 굿모닝. 세피라 아까 누가 이겼지? 와, 세피라의 탈것? 야, 소환권까지 다이아 상품이 나왔고요. 브리아, 세피아, 세피라. 자, 세피라 두 개 나왔고요. 총 여섯 개씩, 세 개씩 살 수 있고. 끝인 것 같은데요? 이게 끝이야. 스페셜이 없어. 야, 약속 잘 지키는데요? step up이 나왔어요. 어디 있어요? 아, step up 하나 나왔네요. 십 코인, 십 골드, 십 골드, 사냥의 기쁨. 어? 골드 추가 획득량. 뭐야 이거? 아, 이거 코, 저거 없어졌다. 그 디렉터 컬렉션이 없어졌고 골드 추가 획득량 삼 퍼센트가 있습니다. 요거 일단은 먼저 사보고요. 이거는 얘로 뭐 넣어줘도 되겠죠. 자, 이 컬렉션부터 넣겠습니다. 컬렉션 넣고. 잠깐만, 뭐야, 어디 갔어? 뭐야, two도 있어. 경험치 획득량. <laughs> 야, two도 있고요. 두 개 살 수 있고요. 쓰리도 있습니다. 사냥의 기쁨 쓰리. 쓰리 뭐냐? 일반 공격력, 스킬 공격력까지. 야, 그렇습니다. 일단 이걸 넣고 시작해야 될 것, 될 것 같긴 한데 일단 이거 먼저 봤고요. 먼저 골드 컬렉션을 넣어주겠습니다. 골드 추가 획득량. 이거 다 하라는 얘기죠? <laughs> 아, 오케이. 이렇게 되어 있고. 어허, 그렇군요. 그렇구만요. 어, 업데이트 내역 나왔나요? 잠시만요. 일단 우리 요거 상품 한번 받고 컬렉션 뭐 사냥이랑 이런 거 올리는 거 봐서 사시면 될 것 같고요. 그죠? 사냥의 기쁨이랑 내역 떴나요? 어, 업데이트 상세 안내 보겠습니다. 오케이. 자, 업데이트 안내 봅시다. 아, 요거 일단 클랜 길드 레이드는 안 나왔고요. 밸런스 조정. 먼저 퀘스트 밸런스 조정. 구십삼, 이백팔 두 개. 이게 사실 그냥 언급된 거 두 개 퀘스트만 하향 조정됐습니다. 구십삼의 퀘스트 보스 밀라. 얘가 그 막 불장판 쓰고 하는 애잖아, 그지? 체력 이십 퍼센트 하향, 공격력 칠 점 오 퍼센트 하향 됐고요. 이백팔, 사, 이 단, 이 단 신문관 사 종, 체력 삼십 퍼센트, 공격력 이십 퍼센트 하향. 와, 심판사제의 회복 스킬 쿨 타임 십오 초에서 삼십 초, 수호자의 방패벽 스킬 쿨 타임 십오에서 이십오 초로 변경. 와, 완전히 쉽게 만들었다, 이런. 진짜 <laughs> 이거 그러면 삼십만으로도 깨겠는데요. 오, 좋네요. 일단 이백팔, 삼십만으로도 깰 것 같고, 이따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거 보고 나서. 카니지 망이라고? 보자. 자, 바이퍼. 우와, 뭐야. 자, 독폭발. 타격당 피해량, 변경 전이고 변경 후입니다. 변경 전에 타격당 피해량 삼십오 퍼센트, 변경 후 육십 퍼센트. 독폭발이 뭐야, 이게?
평타인가? 피격자 칠 초간 평타는 아닌 것 같고 스킬이니까 칠 초간 중독을 한 피해량 팔십 퍼센트에서 백십 퍼센트로 늘었고요. 고통의 속삭임 피해량 이백이십에서 이백팔십 퍼센트, 피격자 사 초간 피브이피 방어력 이십 감소. 아, 이건 없애버렸네. 대신에 마법 피해량 내성 십 퍼센트 감소로 바꿨고요. 이건 좀 조정을 했네요. 죽음의 혼 피해량 이백사십에서 삼백 퍼센트, 고통 폭발 피해량 삼백오십에서 사백삼십 퍼센트. 와우. 부패 고리 투사체 피해량 백 퍼센트에서 투사체 피해량 백삼십, 폭발 피해량 백구십에서 이백오십 퍼센트, 폭발 시 칠 초간 중독 피해량 백사십에서 이백 퍼센트, 고통의 늪 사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와, 많이 막 진짜 쫙쫙 올렸네. 맹독 보호막 십오 초간 공격력 이백오십 퍼센트 보호막에서 삼백오십 퍼센트, 보호막도 더 늘었고 소모 엠피도 줄였네. 불스 일 티어라고요? 자, 바이퍼 여기 신체 부식 피해량 칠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증가. 자, 이렇게 됐고요. 그림 리퍼 조금씩 올려줬네. 잠깐만. 죽음의 참격 피해량 이백이십에서 이백삼십, 그 죽음의 그림자 일 타 백육십오에서 오 퍼센트 올리고 이 타 이백이십에서 오 퍼센트씩 올리고 이중공격 백팔십에서 백팔십오 조금 올렸네요. 그림 리퍼는 좀 더 올려줘도 모르겠다. 내가 키워서 그런지. 어둠의 구속 삼백육십에서 삼백팔십 퍼센트, 회전 참격 백 퍼센트에서 백오 퍼센트에게 쭉 찔끔 올려줬네. 내면의 악 피해량 증폭 십오 퍼센트 증가해서 이십 퍼센트 증가. 그림리퍼 약자 멸시 십오 퍼센트 미만인 적에게 가하는 피해량 십 퍼센트 증가해서 십이 퍼센트 증가식으로 바꿨네요. 이십 퍼센트 미만은 십이 퍼센트 또 증가. 자, 그림 리퍼도 결국은 벨페는 다 건드려준 것 같네요. 그림 리퍼 받고. 카니지 무장해제 피해량 백육십에서 백칠십, 난사 여섯 번의 각 타격당 피해량이 오십오에서 육십이면은 오 퍼센트씩 해서 삼십 퍼센트 오른 거예요. 어, 일단 오 퍼센트 찔끔이라고 보여질 수 있지만 삼십 퍼센트 오른 거고요. 그죠? 난사 삼십 퍼센트 딜 상승, 피해량 백구십오에서 이백십 퍼센트, 오 초간 잠식 피해량 백사십오에서 백오십, 후퇴 사격 쿨타임 십팔 초에서 십육 초 줄고 마나 소모 줄고, 영혼의 안식 피해량 영혼탄 피해량 백육십오에서 백칠십, 폭발 피해량 이백삼십오에서 이백사십, 영혼탄 피해량 피브이피 추가 효과도 조금씩 오 퍼센트씩 늘렸고요. 어, 그러네. 어둠의 종말 피해량 삼백구십에서 사백삼십, 영혼체 난사 여섯 번의 피해량 각 타격당 피해량 팔십팔에서 구십오. 이러면 이제 칠 올라가는 거니까 사십이 퍼센트 오른 거예요. 어. 근데 여러분 이게 여기 보시, 봅시다. 일단은 잠깐만, 공격 대상과 거리가 멀어질수록 피해량 일 터당 피해량 일 퍼센트 증가해서 일 점 이 퍼센트 증가. 패시브 효과는 그대로네요. 그대, 그대로네요. 난 이거 위에 거 이거 효과 자체를 고쳐줄 줄 알았는데 그냥 딜만 올려줬네요. 어, 오케이. 근데 보시면은 이게 요런 건 십 퍼센트긴 한데 여섯 번 피해량이잖아. 여러분 이게 오 퍼센트 오른 게 아니라 삼십 퍼센트 오른 거예요. 어, 삼십 퍼센트 오른 거고, 여기도 이제 여섯 번 피해량이 팔십팔 퍼센트잖아. 구십오 퍼센트면 각 칠 퍼센트로 사십이 퍼센트 상향이에요. 한 발당 칠 퍼센트라서 사십이 퍼센트 상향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 이십구만 블러드 이백팔 자동으로 깨진다고요? 아, 진짜요? 자, 불스 네 번의 피해량, 피해 각 타격당 피해량 육십이 퍼센트에서 육십오 퍼센트, 삼 퍼센트니까 십이 퍼센트 상승, 삼 퍼센트씩이니까. 스며드님 육십 초간 치명타 피해 사십 증가, 육십 초간 치명타 피해 오십 증가. 아싸. 어, 사륙의 전도 이십 초간 치명타 저항률 십 퍼센트 증가해서 십이 퍼센트 증가로. 아, 근데 이거밖에 없네. 더 없나요? 양심 어디? 오케이. 버그도 고쳐졌어. 나이스. 자, 보자. 시즌 랭킹 스킬 밸런스 개선. 오? 자신의 엠피, 와, 도플갱어 지리네. 와, 더 올려줬네. 이거는 페널티를 없애줬다. 와우. 피해 영역은 줄였네요. 이거 좀 아프더라. 이거 어제 저기 누가 들어와서 적대가 딱 깔았는데 뭐가 피가 막 쩍쩍 떠더라고. 아, 이건 너프. 최대 대상수 이십에서 십오. 이건 좀 너프네요. 피해 영역 너프고 도플갱어 버프. 유지시간 늘리고. 여러분, 근데 이게 있잖아. 스킬 사용 시 자신의 엠피의 오십 퍼센트 소모라는 거는 분신이 스킬 쓰면 내 거가 줄어든다는 얘기지? 그지? 그럼 별로긴 하네. 어, 없앴네요. 어쨌든 도플갱어 아마 이거 일 등 스킬이죠. 일 등을 더 버프해주고. 자, 기능 개선. 거래소 노출이 제어된다. 뭐야 이게? 공허의 심판차 세트 사 종 거래소 노출이 제외된다? 이게 뭐지? 어쨌든 경험치 복구권. 스킬 북의 분해 기능 추가된다. 잠깐만. 반복 획득. 피브이피 발생 연출 이펙트 가시성 개선. 어, 이거 했네요. 게헨나에서 동일 서버 캐릭터에게 광역 스킬로 더 이상 데미지 입히지 않도록. 갑자기 뭐 띠링 이렇게 안 뜹니다. 오케이. 게헨나 포인트 상점의 계정당 구매 사-, 제한 상품이 서버당 구매 제한으로 변경된다. 아, 서버당. 영웅의 서약 미션 이벤트 오에서 팔 주차 미션이 하향 조정됩니다. 어? 아, 이제 보스, 보스를 한 번만 처치해도 된다. 레벨은 그대로네요. 근데 레벨은 그대로고 보스는 이제 한 번만 처치해도 된다. 이렇게. 이거는 이성 보스가 아니라 트리니티만, 일성 보스만 잡아도 되고. 어? 어? 오케이. 예리한 칼날 버프 스킬 이 회 사용 시 유지시간 남아있어도 소실되는 현상 수정. 좋았어. 오케이. 이런 거 수정했고, 신규 이벤트 강화의 길 출석 이벤트. 이벤트를 볼까요? 강화의 길 골드 또 출석 이벤트 하나 있고요. 트리니티 랭킹 이벤트, 트리니티 소비. 아씨, 아, 오늘 쓸걸. 아, 트리니티 소비 이벤트가 있고요. 강화의 길 출석 이벤트 받고, 삼위일체 미션 이벤트 장비 세공하면은 요렇게 트리니티를 줍니다. 어, 트리니티 많이 주네요. 그래도 많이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챙겨주네요. 다미르의 의뢰 이런 거 있고, 일 일 퀘스트 더블 보상. 이거 뭐야? 어? 일 캐 완료 보상 두 배래요. 대박. 이렇다는 건 여기서 트리니티 수급을 좀 더 챙겨주겠다는 얘기네. 완료 보상에만. 아, 뭐야, 아니잖아. 아니네요. 추가 보상은 트리니티 주는 보상은 두 배가 아니야. 뭐야? 완료 보상 요 위에 거만. 데일리 출석 이건 원래 있던 거고, 어, 뭐 이런 거 있고요. 이백팔 삼십만 원으로 그냥 깨요. 자, 이렇게 한번 살펴봤습니다. 일단 오늘 제가 그림리퍼랑 제가 본캐가 제가 바이퍼고, 아예 바이퍼래. 본캐가 <laughs> 본캐가 불스고, 어, 부캐가 그림리퍼랑 카니지 키우고 있는데 오늘 일단 이백팔 한번 깨보고요. 바이퍼는 근데 직관적으로 데미지가 좀 상향이 수치가 좀 미치긴 했거든? 어, 근데 직관적으로 봐도 카니지가 좀 아쉽긴 하네요. 카니지 유저분들은 많이 아쉽긴 하겠다. 내가 부캐라서 나는 아 뭐 그래 이 정도, 나도 부캐인데도 조금 아쉽긴 하네. 카니지 유저분들은 좀 아쉽겠네요. 바이퍼 딱 보면은 수치가 미쳤는데 올라가는 게 <laughs> 기본 삼십, 육십 막 이러는데 바이퍼가 기존의 데미지가 좀 낮았던 게 아닐까? 아닌가? 아 모르겠네. 어, 요건 좀 아쉽습니다. 일단 카니지 다른 거 뭐 아쉬운 거 둘째치고 이게 대상과 거리가 멀어질수록 피해량 증가가 이게 그대로 유지되고 그냥 그 수치만 올랐다는 게 좀 아쉽긴 하네요. 불스도 좋아졌습니다. 조금 상향됐어요. <laughs> 나이저. 어쨌든 불스 나이저라 결론을 말씀드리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업데이트 내역 한번 봤고요. 이백팔 스테이지 제 삼십만 그림 리퍼를 한번 깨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거 하셔야 돼요. 일단 이거 먼저 하세요. 우리 그 구월 이십오일까지 십오 일 동안 그 이거 알지? 한정판 컬렉션 막 어디서 많이 보던 거죠. 이거 하셔야 됩니다. 한정판 컬렉션 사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카니지 노답이에요. 일단 컬렉부터 이거 사, 상품 좀 살게요. 잠시만요. 카니지가 모르겠어. 이게 체감 안 돼요? 어떻지? 자, 여러분 갑니다. 이백팔 가요. 봅시다. 이백팔 간다. 나 지금 투력 얼마야? 삼십만 천오백. 삼십만 천오백이면은 택도 없는 투력이에요. 그 전에 깰라면. 자, 그 전에 이거는 택도 없는 투력이거든요. 오토로도 된다고 하니까 오토로 보겠습니다. 혈청도 없어요 지금. 오토로 해볼게. 그냥 해볼까? 그냥 오토로 박아볼게. 야, 까, 야, 잠깐만. <laughs> 피가, 얘네 피가 쑥쑥 까이는데요? 이제 극적인 체감을 위해서 컨트롤 안 하고 일단 오토로 한번 박아보고 안 되면 컨트롤 좀 할게요. 힐을 거의 안 씁니다. 두 마리 한꺼번에 잡는 중. 딜이 되나요 근데? 아, 이걸로 했어. 아, 잠깐만 여러분, 심지어 오토로 안 했어. 퀘스트 눌러서 늦게 했어 지금 때리는 거. <laughs> 심지어 이거 퀘스트 눌러놔가지고 때리는 거 늦게 돼 있었다. 평타. 잠깐만, 일단 물약은 먹어야겠죠 그래도. 아프니까 이 정도는 해줘야지. 어, 그래도 아프니까 요 정도는 해줄게요. 어.
이 정도는 해주고, 아, 물약 좀 채우고. 구 초, 팔 초. 아, 오케이, 갑니다. 자, 뭐 사이에 가는 것만 해볼게 일단. 야, 오백 다는데? 원래 이거 아플 때 한 이천 달거든요? 오백밖에 칠백밖에 안 달아. 뭐야 이거. 아, 야, 이렇게 되면은 보호막 들어갈 거 아니야. 일단 잡아볼게. 하지만 잡았고요. 오케이, 한 마리. 될라나? 오십삼 초. 아, 이거 음식을 안 먹었다. 잠깐만. 중간에 음식 지금이 넣고요. 지금 혈청은 상급 혈청이 없거든요? 안 될 수도 있고 될 수도 있고. 이십육 초, 이십오 초. 되겠는데? 보호막을 안 쓰면 될 것 같고. 컷. <laughs> 야, 여러분 빨리 이백팔 넘어오세요. 어, 깼습니다. 쉽네요. 참 쉽죠잉? 지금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음식을 안 먹었었고요. 이것도 안, 안, 없어요, 지금. 자동만 넣어놓은 거고. 딱 요거 기본 혈청 일, 이, 삼 세 개 삼 종만 넣고, 심지어 처음에 일 패는 그냥 다 때려잡고 그냥. 자, 빨리 올라와. 이제 이백팔 더 이상, 아, 이제 내 영상 조회수 안 나오겠네. 아씨. <laughs> 아이씨. 이 내, 이제 내 영상 조회수 안 나오겠다. 아, 까비. 아, 요거 조회수 달달했는데. 이백팔 스테이지 클리어 쌍전도 못 깬다는 그곳은 이건 이제 더 이상 추억의 영상이 되겠네요. 뭐 하, 사실 근데 이제 삼십만 안 되고 한 이십팔만 요렇게 깰라면 요거 그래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어, 그렇습니다. 음.
Yeah, yeah. Uh, we've been through the long way, still standing tall. Fought the shadows, laughed at every fall.